만물유래는 역사문화 유래 콘텐츠 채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더욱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설야담, 잘못 쏜 화살, 엇나간 운명. 경상도 영주는 조선시대 내내 영천군으로 불린 땅이자 강원도와 영남 지방을 연결해주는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옛날 이곳에 천석분 부자인 유진사가 마을 유지 행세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병자호란이 끝난 후에 어느 날 그의 13살 난 아들이 말을 타고 가다가 말에서 떨어지는 사고를 겪었습니다. 갑자기 말이 펄쩍 뛰는 바람에 땅에 떨어진 유진사 아들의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그때 근처에 있던 소년 두 명이 달려와서 머리를 조아리며 사과했습니다. 형제 관계인 소년 둘이 활 솜씨를 익히기 위해 날린 화살이 하필이면 말의 콧잔등을 스치고 지나는 바람에 불상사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형제의 나이는 12살 9살이었고 아비는 병자호란 때 싸우다 전사했습니다. 형제는 아버지 원수를 갚겠다며 수시로 나무칼을 휘두르고 활 쏘는 연습을 했는데 이날 예기치 못한 사고를 저지른 것입니다. 유진사 아들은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집에서 부러진 다리에 부목을 대고 누운 채 똑같은 벌을 요구했습니다. 유진사 아들은 자신에게 활을 쏜 소년의 다리를 똑같이 부러뜨려야 한다고 억지를 부렸습니다. 형제의 어머니가 유진사를 찾아가서 거듭 사죄했지만 유진사는 아들과 같은 생각이라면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는 양반 자제를 다치게 한 죄로 관아에 고발하여 형제를 감옥에 갇히게 했습니다. 사또는 형제의 어려운 집안 사정을 잘 아는지라 유진사에게 용서해 주자고 말했으나 유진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살인한 자를 사형으로 다스리는 게 국법에 정해져 있으니 남을 다치게 한 자는 자신도 그만큼 다쳐야 하는 법이잖소. 어느 놈이 그랬는지 빨리 밝혀서 똑같이 처벌해 주시오.
사또는 참으로 난감한 처지에 빠졌습니다. 유진사의 맏형이 한양에서 판서 벼슬을 하는 집안이기에 범인을 처벌하지 않고 일을 마무리하기가 어려웠으니까요. 사또는 형제를 불러서 누가 활을 쏘았는지 물었습니다. 형제는 서로 자기가 했다면서 잘못을 자신에게로 돌렸습니다. 사또가 엄한 표정으로 다시 물었습니다.
잘 들어라. 화살로 말을 마친 사람은 동원 마당에서 형틀에 묶인 채 떡매로 무릎이 찧어 절름발이가 될 것이야. 자, 누가 했는지 사실대로 말하거라.
사또는 형제에게 두려운 마음을 일으켜 자백받으려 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형제는 무서워하면서도 여전히 서로 자기 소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사또는 형제를 다시 옥에 가둔 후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이들 형제의 사연은 마을 사람들에게도 참으로 딱하게 보였습니다. 하여 여기저기서 정말 안 됐다며 유진사 부자의 못된 신보를 흉보았습니다. 그 무렵 암행어사가 마을에 들렀다가 우연히 그 이야기를 듣고는 당장 영천관아로 달려갔습니다. 어사는 사또에게 신분을 밝힌 후 옥을 지키는 옥졸도 내보낸 뒤 혼자서 옥에 갇힌 죄수들을 한 사람씩 면담했습니다. 창살 노모 죄수들은 다투어 자기 사연을 말하며 아우성치건만 구석에 있는 소년 형제는 그저 울기만 할 뿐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어사가 소년 형제를 불러 옥에 갇히게 된 사연을 물었습니다. 어사가 들어보니 마을 사람들이 말한 내용과 일치했습니다. 형제는 잘못을 인정하면서 서로 자기가 벌을 받겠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사는 옥에서 나와 사또에게 어찌 된 일인지 물었습니다. 사또는 상황을 솔직히 말하고는 권세 있는 집안이라 이 일을 눈감아 줄 수 없다며 답답한 듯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겠소. 내가 알아서 처리하리다.
어사는 아전을 시켜 형제의 어미를 데려오게 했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관아로 들어선 어미에게 어사가 말했습니다.
두 아들 중 하나는 절름발이가 되게 생겼소. 말을 마친 건 어느 아이 화살이요? 사실을 말하지 않으면 둘 다 절름발이가 될 터이니 힘들더라도 말해주시오.
형제의 어미는 놀란 표정을 짓더니 이내 체념한 듯 말했습니다.
그건 동생입니다.
어사가 차분히 되물었습니다.
부인은 현장에 있지도 않았으면서 어찌하여 동생이라고 단정해서 말하는 것이요.
형제의 어미는 잠깐 뜸을 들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낳은 아이이거든요.
어사는 그 말에 흠칫 놀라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먹먹해진 가슴을 진정시켰습니다. 알고 보니 형제 중 맏이는 본처가 낳았고 본처가 죽은 뒤 이 부인이 동생을 낳은 것이었습니다. 소년들은 이복 형제임에도 우애가 무척 좋았고 어미는 자신이 낳은 아들을 희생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어사는 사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건의 판결관은 주상께서 내려보낼 터이니 그때까지 기다리시오.
어사는 형제의 어미에게 두 아들을 잘 키웠다고 칭찬 격려하고는 돌아가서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어사는 한양으로 올라가서 임금에게 이 사건을 있는 그대로 보고했습니다. 얼마 후 임금이 보낸 판결관이 영천 고을로 내려왔는데 그는 다름 아닌 유진사의 맏형 유판서였습니다. 판서에서 파직되고 좌천되어 낙향한 전직 유판서는 유진사를 보자마자 뺨을 때리며 자신의 신세를 한탄했습니다. 이어 임금이 보낸 말 한 필에는 소년 형제가 탔고 사인교 가마에 노미가 타고 한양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